많아지고 또 창문을 여는 일이 줄어들고 있어서 환기가 굉장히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온도가 낮아지고 건조해지면 또 코로나 확산이 더욱 쉬워지기 때문에 특히 이런.
특히나 건조해지면 이 바이러스가 무게가 가벼워지기 때문에 공기 중에 오래 머물 수 있고 밀폐된 공간에서 더 감염력이 증가될 수 있습니다.
가습기 살균제 피해를 불러온 제품 원료 가운데 가장 문제가 된 것은 PHMG 성분입니다. 호흡기로 들이마실 때는 유해성이 심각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그래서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이런 거를 하나 샀습니다. 가습기를 그래서 틀어야 되는데 가열식은 이제 물을 끓이니까 뭐 60도를 끓이는 것도 있고 뭐 100도를 끓이는 것도 있다고 하는데 이게 끓이는 방식이다 보니까 위험할 수 있어요, 이게. 그래서 초음파식이라는 이제 가습기를 쓰는데 여기는 그냥 찬물을 넣어서 그냥 돌리는 거라서 그 물에 아무래도 뭐 세균 같은 게 걱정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 물 자체를 UV, LED로다가 그냥 물을 살균을 해준다는 제품이 있어가지고 요거를 좀 넣어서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켜야겠다.
응.
이게 뭐 2만 얼마였던 것 같은데 이게 그러니까 물에다가 가습기 그러니까 물이 있으니까 그 물 위에다가 이거를 틀어서 띄워놓으면은 뭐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, 그래서 이름이 그래서 워터볼 이라는데 박스 안에 이거 하나 들어있고 여기는 UV LED 살균 기술로 99.9% 살균 상태를 유지한다.
띄우는 거라는데? 여기 써 있어. 띄우는 거라고. 케이블?
실제로 그런지는 우리가 뭐 믿을 수밖에 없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USB-C 케이블이니까 이 케이블을 연결을 해가지고 먼저 충전을 하면 되는 모양이니까, 충전이 끝난 다음에 여기를 이제 잘 이제 막아야 될 것 같아. 왠지 이런 틈 같은 데로 뭐 <laughs> 물이 들어갈 것 같기도 한데.
경남 16명, 경북 15명, 강원과 전북에서 각 13명입니다. 또 제주에서 9명, 광주 5명, 전남 세종에서 각 1명입니다. 완치된 격리해제된 확진자는 400.